설마? 끊겨. 실패. 끊겨. 다다다다다. 끊겨. 다다다다다다. 이거 사정거리 길어져서 안 닿인다. 근데 평타로. 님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빠르게 덱을 정하고 순방하는 방법입니다.
네 시대는 끝났다.
일단은 초반에 선받자가 떴을 때 날먹할 수 있는 애들, 결투가 달이애나 둘 다 1tier거든요.
내 칼엔 가진 목적뿐.
일단 이런 애들 집어둘게요. 그 다음에 마오카이
그 누구도 내일을
돈 나왔네. 다이애나 템이 지팡이랑 곡궁이에요. 곡궁이 하나 더 나왔네. 달빛 다이애나 곡궁 2개. 이거는 거결로 빼고 이거는 총검으로 뺄 수 있으니까 이번 판에는 빠르게 덱을 달빛 다이애나 쪽으로 정할게요. 이렇게 뜨면은 바로 순방입니다, 님들. 달빛 다이애나가 뜨면은 바로 순방이에요. 어떻게 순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팡이 박아요. 아펠 안 사나요? 아펠은 어차피 안 써요. 졌어. 근데 사둘게요. 어차피 져도 돼요. 저도 오늘 달빛 다이애나 떠서 순방하는 줄 알았는데 5등 받고 다이아 강등 당했어요. 왜 5등 당했는지 이번 판 보면서 배우세요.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1, 2, 3, 4, 5, 6 다 팔고 이자 보면 됩니다. 다 팔고 이자 보시면 돼요. 이 덱은 다이애나가 딱 3성이 떴을 때 3스테이지를 잡아먹고, 4성이 떴을 때 4스테이지를 잡아먹고, 5스테이지에는 조금 value deck으로 잡아먹는 느낌인데 초반에는 조금 맞아도 돼요. 아펠보단 사일러스.
날 가둘 순 없.
다음 초밥에서 칼을 먹어서 총검을 만들게요. 3-1까지는 그냥 맞아도 돼요. 피가 별로 많이 안 달아서 맞아도 됩니다. 헤카림 잡아. 살살 맞자. 그래도 맞더라도 살살 맞는 게 좋긴 해. 보여줘. 3다이애나. 이겼다. Good good. 자, 이제 총검은 만들었습니다. 다이애나의 3신기는 총검, 거결. 거결은 왜 박냐면 얘 스킬 한번 쓰면은 10stack이 터지는데 거결 스택을 엄청 빨리 쌓고 부족한 탱킹과 엄청 강력한 딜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거결이 필수 코어예요. 거결 총검이. 그리고 마지막 템으로는 수은이나 인피 같은 거 주시면 돼요. 총검 만들고 곡궁까지 넣을게요. 어차피 거결 만들 거니까. 이제부터는 뭐 쓸게? 그냥 사일러스랑 싸움꾼을 받는 누누 정도. 이자가 안 깨니까 사는 거예요.
누가 먼저 맞을래?
이자를 깼으면 안 사는데 탈론 카운터로 가갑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러면은 갑바가 많이 나오면 다른 템각이 안 보이면 가갑도 한번 박아볼게요. 호궁만 잡아. 총검으로 피흡을 하죠. 이긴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세? 근데 지금 여러분 리산드라랑 다이애나를 삼성을 찍어야 되는데 리산드라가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네. 자, 그리고 현혹술사를 써주면 좋아요. 리산드라랑 현혹을 받기 때문에. 근데 아직 리산이 없죠? 이걸 배치할 때는 요 탱커 유닛들을 3열에 딱 두시는 게 좋아요. 너무 바닥에 깔면 다이애나가 날아갔을 때 혼자 타겟팅이 될 때가 있어서 딱 3열 정도. 그리고 너무 1열에 깔면 애들이 너무 뭉쳐있어서 안 좋고 딱 3열 정도가 좋습니다. 좋아요. 마오카이도 하나 사주고. 다이애나랑 리산드라가 안 나오네? 좋아요. 근데 지금 피관리 엄청 잘 됐어요. 이거 총검 하나 박아놓고 싸움꾼들 쑤셔넣고 사일러스도 이성이 되니까 약하지 않아요. 초반부터 그냥 달빛 다이애나가 뜨면 덱이 약하지가 않아. 그래서 피관리가 되는 덱이에요. 그러면서 후반에 1등도 할 수 있고. 후반이 중요한데 후반에 덱 섞는 그게 중요해요. 이따 그거 보여드릴게요. 칼리스타 필요 없죠. 1원짜리 몇 개 더 사줄게요. 갑바 이러면 거결 그냥 바로 때려 박아 벌립니다. 장갑 이거는 수은 재료. 안 나오네? 그 리산드라가 안 나오네? 안돼. 스킬 켜. 총검 피읍. 아, 졌다. 이제부터 reroll 하면서 찾으면 돼요. 50원 유지하면서.
저들에게 빠른 죽음.
파이크 좋아요. 2암사를 받을 수 있어서.
상어밥이 보인다.
다이애나 버그 걸려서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아칼리 좋아요.
좀 즐겨보실까?
여기까지. 다이애나가 벌써 7마리인데 좋아요. 이렇게 암살자가 나오면은 이제부터 더 세져가지고 피관리를 더 잘할 수 있어요. 지더라도 많이, 많이 세게 안 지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 돌려. 카타리나. 이러면 4암살자.
설마 두려운 건가?
좋아요. 딱 리산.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
딱 요 정도. 딱 reroll법 하시면은 원하는 거 바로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 리산 삼성 찍어주시면 되는데 다이애나가 한 마리밖에 없네. 아니, 리산드라가.
원래는 조금 다이애나 5, 리산드라 4, 요 정도로 가면서 같이 삼성을 찍어줘야 되는데 너무 쏠렸어.
다음엔 공격하라고.
다이애나 9마리인데 리산드라 1마리예요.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 방법 없어요. 그냥 똑같이 갑니다. 5레벨 50키. 마음속으로 리산드라를 생각하면서 딱 하셔야 돼요. 그럼 나옵니다. 이렇게 템을 먹으면 춤 한번 춰주고, 이블린 쓸 수 있어.
반가워져.
잔나 쓸 수 있어. 1원짜리 사두면서 딱! 하나 나왔죠? 딱!
먹잇감을 찾아서.
나와! 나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딱! 까비. 수은 박을게요. 다이애나 벌써부터 세요. 삼신기 박아줬고 삼성이긴 한데 아직 세요. 궁 한 번만 켜봐. 켜봐. 까비. 켰으면 이겼는데. 리산드라 찾아야 돼요.
먹잇감을 찾아서.
딱.
저들에게 빠른 죽음.
나와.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좀 즐겨보실까?
딱. 아, 왜 안 나와? 좆됐다. 리산드라 너무 안 나오는데? 일단은 50원 깨버렸어요, 실수로. 팔아. 팔아. 이겨줘. 이겨줘. 팔아. 괜찮아요, 님들. 리산드라 곧 찍혀요.
먹잇감을 찾아서.
곧 찍혀요. 딱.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딱. 오케이.
무릎을 꿇어라.
2성. 이제 다이애나도 리산드라도 3성.
피할 수 없을 거다.
파이크 2성. 이렇게 기도 메타를 해도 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템. 쓰롯의 성배.
검들.
리산. 나와. 왜 안 나와? 나와. 나와. 너무 안 나오고 있긴 해. 그래도 세요. 4스테이지는 이걸로 버틸 수 있어. 살살 맞으면 돼. 다 팔아주고. 나와. 너무 안 나오는데? 리산. 아, 이거 사일러스를 찍을까 차라리?
그 어떤 감옥 날 가둘 순 없.
딱. 딱. 오케이. 리산 하나 나왔는데 지금 4개 있으니까 5마리 남았죠? 파이크 삼성을 보자. 파이크도 찍히면 1등 하는데 진짜 굉장히 도움되니까 파이크도 찍자. 근데 이게 딱 사성을 빨리 찍어야 되는데 5스테이지 가기 전에는 좀 떠줘야 좋아요.
먹잇감을 찾아서.
딱.
저들에게 빠른 죽음을.
딱. 오케이. 나온 김에 한 번 더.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딱. 흐름 타서 나와. 딱. 이런 거 말고
약해 빠진 멍청이들.
나와. 딱. 오케이.
무릎은 피할 수 없을
3마리 남았어요. 상황 좋아요 이러면. 끊겨. 끊겼죠? 끊겨, 끊겨. 오케이. 6렙 전에 다 찾고 가실 건가요? 그쵸? 6렙 찍기 전에 삼성을 다 찍어야 돼요. 얘네들이 1원짜리라서 5렙에 잘 나오거든요. 6렙을 넘어가면 안 돼요. 5렙에 다 찾고 가야 돼. 스롯 하나 더 만들자. 리산드라 나와. 16원이니까 여기서 한 40원까지만 딱 돌려볼게요. 오케이. 리산 두 개만 더 나와줘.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아칼리 붙이고 리산 모르간 안 살게요.
슬슬 마무리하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버틸 수 있나? 끊겨. 끊기면 버틴다. 끊겼죠? 거결 stack full stack이야. 어? 까비. 괜찮아. 저도 돼. 여기서 찾아야 돼. 여기서 찾고 갈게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딱. 나와. 너 여기서 진짜 찾아야 돼. 너 여기서 다 나와야 돼. 한 마리 남았어요.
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
두둥등장 각이다. 나와. 나와. 진짜 돈 더 쓰기 싫어. 나와. 오케이.
무릎을 꿇어 피할 수 없을 거다.
세스코. 이러면 끝났어요. 여기서 렙업하고 현혹술사 딱 올려주면 되는데 할게요. 오케이. 이제 이러면서 풀 렙업 때리면 돼요. 이제 얘네 둘이 사성 찍혔기 때문에 안 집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늦게 뜬 편이에요. 원래는 4-1에 떠요. 이게 리산드라가 너무 안 떠가지고 늦게 뜬 편이에요.
난 하루 종일
파이크도 삼성 찍으면서 이제는 7레벨에 뭐 잔나, 뭐 8레벨에 질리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케인, value 좋은 애들 넣어주면 돼요. 네, 다이애나 삼신기는 딱 이게 삼신기예요. 총검, 거결, 수은. 이게 딱 삼신기예요. 마지막에 나물에 한두 명 생각해서 덱 딱 짜주면 돼요. 돈 좀 모아서 레벨업 할게요. 어차피 세니까. 그리고 이 카타리나 자리에 탈론 들어가면 모르가나랑 선지자를 받을 수 있어요. 이 덱은 481호를 하면 안 돼요. 무조건 50킵해서 해야 돼요. 다다다다. 제드 한방 보셨죠 방금? 제드 삼성 그냥 구슬 두세 개 맞으니까 부르륵 하고 바로 죽는 거. 28원 50킵 하면서 돈 더 짤게요. 배치만 이거 다이애나만 살짝살짝 옮겨주면 되는데 딜러들 많은 쪽으로, 오른쪽이 많으니까 뭐 이쪽으로 스무스하게 옮겨주면 됩니다. 4성 다이애나. 그리고 혼자 남아서 계속 피흡하면서 안 죽습니다. 다이애나.
그리고 이게 조금 줏버그인데 두 칸인데 때려요. 평타 사거리가 원래 한 칸인데 가끔 두 칸이 되더라고요. 몸집이 커서 그런가 가끔 두 칸이 돼. 렙업 조금 눌러주고 16원. 다시 피해. 연장전 가면 지는 거 아니야? 움켜. 따다다다다다. 아! 가엔 먹자. 파이크 한 마리 남았어요. 렙업 딱 해주고 파이크 한 마리 더 넣자. 좌파이크 우파이크 요렇게 가. 요렇게 간 다음에 가엔을 아마 파이크나 이따가 케인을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 아, 여기 설마 다이애나도 차이는 거 아니겠지? 설마. 끊겨. 피읍해. 끊겨. 다다다다다. 끊겨. 다다다다다다. 이거 사정거리 길어져서 안 다인다. 근데 평타로 잡아벌려 그냥. 악비님 합의. 파이크 삼성 뜨고. 좋아요. 한 마리 올려야 되는데 뭐 올릴까? 이거 모르가나 하나 더 올려놓자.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그리고 돈 좀 모아서 피가 없어지면 그때 8레벨 찍고 더 센 애들 올리자. 이 자리에 그거 뭐냐, 탈론 넣어주면 돼요. 왼쪽 파이크에 아마 가인 주자. 아리만 잡아주면 돼. 암살자들 3마리서 토독토독 치면 바로 죽여줘. 바로 컷. 아지르 이성 컷. 빨리 가. 가까이 가. 가까이 가. 빨리 빨리. 설마? 와! 레 캐논의 지크의 전령 나쁘지 않아요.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렙업 조금 해주고 다음 턴에 렙업하자. 다음 턴에 렙업하고 찾을게요. 쓸모있는 애들. 다이애나를 어디로 날릴지. 왼쪽으로 날려야 될 것 같아. 왼쪽으로. 지크도 얘 주고. 다이애나 딱 아늑한 자리에 들어갔어. 바로 구슬 돌려. 다다다다 다다다다. 좋아요. 렙업하고 쓸모있는 애들 찾아줍니다. 이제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칼리 삼성은 안 봐도 되고 케인 같은 애들, 요런 애들이 필요했어요. 모르가나 이성 붙여주고 세주아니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케인, 케인. 부족한 힐을 케인이 해주면 돼.
발로 다 까버리네. 좋아요. 이거 세주보다도 요네가 훨씬 좋거든요. 아자르. 세주보단 아자르죠. 병사가 나와서. 탈론이 안 나오네. 탈론이 딱 한 마리도 안 나와. 모르가나랑 선지자 받으면 좋은데 이 달리에나 덱이 상성이 거의 없어요. 거의 모든 덱 다 이길 수 있어. 그래서 1tier예요. 얘들은 안 쓰고 파이크가 삼성이라서 딱이었어. 모렐로 주면. 이블린 이성이 찍히면 아지르 빼도 될 것 같아. 케인 페어. 좌케인 우케인으로 가자. 케인이 굉장히 좋아요. 모렐로는 파이크. 파이크 한번 긁어줘. 파이크 한번 긁으면 돼. 스르륵. 파이크 딜도 굉장히 세거든요. 뭐야? 벌건멋으로 갈게요. 요네까지 넣어주고.
설마 두려운 건가?
탈론. 요 정도. 케인 휘리릭. 피읍 돼. 휘리릭 휘리릭 무한 휘리릭. 나이스. 한 명 보냈고 한 명 더 죽었고. 일단 2등. 요네 페어. 둘 중에 하나만 떠라. 요네 케인. 나와. 나와. 까비. 배치만 보자. 배치 볼 게 딱히 없어. 딱히 없어. 그냥 가입만 잘 주면 될 것 같아요. 모르간 아니면 케인인데 케인은 발차기 당할 것 같고 모르가나는 좀 안전하고. 여기 좀 센데? 좀 세긴 한데 다이애나가 모르가나 주자. 다이애나 발차기만 안 당하면 되는데? 아, 발차기 당한다 이거. 아! P1 제발. 둘 중에 하나 떠야 돼. 케인 요네. 배치를 올려보자. 배치를 올려볼게요. 아, 리신 이성이네. 리신부터 죽여봐. 리신 죽여봐. 발차기 너무 무서워. 제발. 파이크 긁어. 까비. 까비. 원래 딱 순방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2등이면 만족입니다.